오늘 외출하실 때는 황사용 마스크를 꼭 챙겨주시고 호흡기 건강관리에도 신경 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9시 현재 미세먼지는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또 초미세먼지는 대부분 지역에서 나쁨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요. 중국 북부 지역에서 발원한 황사와 국외 미세먼지가 유입되면서 대부분 지역에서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에서 매우 나쁨 수준까지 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12시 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는 나쁨 수준이 이어지겠는데요. 특히 일시적으로 매우 나쁨 수준까지 오르는 곳도 많겠으니 황사용 마스크를 꼭 챙겨주시고 장시간 외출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황사가 남동쪽으로 이동하면서 남부지방의 대부분 지역에서도 미세먼지가 나쁨 수준을 보이겠는데요. 최신 미세먼지 정보를 참고해 주시고 무리한 야외 활동은 다음으로 미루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목요일인 내일까지는 국내외 미세먼지가 축적되면서 대부분 지역에서 미세먼지 농도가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호흡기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다행히 금요일에는 전국에 한 차례 비가 내리고 대기 확산이 점차 원활해지면서 미세먼지는 대부분 해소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